윤지 사진 어떻게 찍어야 돼? 이쁘게. 꽃받침. 음. 윤지랑 윤지랑 누구랑 사진 찍어요?
아가야.
아?
아가야.
윤지랑 아가랑? 윤지 아가, 윤지 아가는 누구고 아빠 아가는 누구예요?
조용히 아가.
어?
이거 아가. 이거 은지 아가지.
그 윤지 아가예요? 윤지 아가 이름 뭐예요?
이 언니.
윤지 아가 이름 뭐라고?
은지, 은지 아가야. 아가.
아가야?
아가.
윤지 아가야 이름은?
은지 동생.
윤지 동생.
은지 동생.
음.
나도 보고 싶어.
윤지 뭐 보고 싶어?
아, 은지 보고 싶어.
응?
은지, 은지 보고, 은지 보여줘.
윤지 보여달라고?
아.
윤지가 주원이 찍은 거 보여줄까? 윤지 주원이 보여? 알았어. 윤지 이쁘, 다시 꽃받침 한 번만 더 해봐요. 옆에 서서, 옆에 서서, 옆에, 옆에 서서. 또 뒤로 가야 돼? 자, 꽃받침. 윤지 꽃받침. 윤지야, 주원이 운다. 아빠 주원이 달래줄게.